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구매한 그 빅뱅이랑 지드래곤 굿즈를 소개할 거예요. 좀 많이 없는데 돈은 많이 나갔어요. 한 만 얼마 정도 나갔는데 일단은 이 지드래곤 편판지부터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이십 퍼센트 세일해서 이거 구매해봤어요. 우와, 겉에 디자인이 이렇게 유광이 아니라 무광이고요. 되게 예쁘네요. 뒤에 이런 게 있어요. 되게 예쁘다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렇게 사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뒤에 이렇게 글 적는 게 있고, 여기 사진이 있고, 아, 살짝 좀 소개하기가 힘드네요. 그 다음 여기 이렇게 소개하는 게 있고요. 사진이 있고 이렇게 돼 있네요. 잘 산 것 같아요. 이건 사천칠백 원으로 구매를 했는데 그 이십 퍼센트 세일해서 안에도 샀을 것 같아요. 너무 예쁘다. 진짜 마음에 들고요. 네, 그럼 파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목이 조금 쉰 상태여서 그래도 양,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얼굴이 있고 이렇게 돼 있네요. 예쁘게 이렇게 민트 색깔로 여기를 채워주니까 예쁜 것 같아요. 방금 지드래곤은 이렇게 지디 이렇게 돼 있었는데 빅뱅은 이렇게 돼 있네요.
지금 정말 기분이 좋아요. 뒤에는 잠시만요. 뒤에는 이런 식으로 예쁘게 되어 있고요. 앞에는 이런 식으로 예쁘게 돼 있어요. 제가 원래 입술이 찍혀 있는 걸 살려다가 거기에는 대성이 잘 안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걸로 했어요. 안에는 그냥 일반 파일이랑 같아요. 뭐 여기다가 빅뱅 앨범을 만들던가 아니면 이 지드래곤 판편지를 편, 판편지인가? 를 넣어주면 예쁠 것 같네요. 이 사진을, 이 사진 되게 마음에 든다. 사자고. 네. 그게 다예요. 너무 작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돈 많이 썼거든요. 그래서 네, 이 비디오를 재밌게 봐주셨으면 하고요. 다음에 새 비디오 꼭 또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